마세라티 그란투리스모 지금 원격 시동 스마트키 두 개 지급되고 원격 시동되고 가까이 가면 열리고 멀리 가면 잠기는 시스템, 그리고 앱으로 블루투스, 이 차량이랑 가까워야겠죠. 문 열고 닫고 트렁크 시동까지 다 완료되었습니다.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가까이 있으면은 블루투스가 켜져 있고요. 잠김, 차에서 반응하죠. 열면 안 열리고 삑삑, 찰칵 열리고, 자, 이 상태에서 잠고 스타트, 시동, 시동을 끌려면 꺼지고, 이렇게 앱으로 가능하며, 자, 키가 두 개가 지급이 되고요. 차량 안으로 들어와서 스타트 보시면은 버튼이 생성이 됐고요. 브레이크 잡고 버튼 누르면 시동, 브레이크 잡고 버튼을 누르면은 꺼지고요. 문을 닫고 거리가 멀어지면 삐 문이 잠기고, 거리가 가까워지면 삐 문 열리고, 여기에서 트렁크는 이제 자동 트렁크가 아니라 털컥 하고 말더라고요. 한번 해볼까요? 털컥 열리긴 하는데 이 정도. 그리고 문 잠김 열림 당연히 가능하고요. 시동 바로 해볼게요. 시동 버튼을 길게 누르면 시동, 그리고 차량으로 안 가게 돼서 시동을 끈다 하시면 다시 한번 잠김 버튼을 길게 눌러주시면 돼요. 그리고 잠김 한번 더 눌러주면은 문이 잠기고 이제 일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